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발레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있었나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발레 동작을 배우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기 전에 우리 친구들 발은 예쁘게 펭귄발. 우리 친구들 뽀로로 알죠? 자, 뽀로로 발처럼 펭귄발 내고 예쁘게 자세 바르게 서주세요. 자, 이번엔 팔 동작부터 배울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본적인 거. 자, 아래로 동그라미에서 앙바, 가운데 아나방, 위로 앙호에서 앙호, 옆으로 쭉 내려서 알라세콩. 한 번 더 해볼까요? 천천히. 앙바, 아나방, 앙호, 알라세콩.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랑 재밌는 발레 동작을 배우도록 할 거예요. 오늘의 배울 동작은 플리에 아라베스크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먼저 플리에부터 배우도록 할게요. 자, 예쁘게 우리 펭귄발 있죠? 펭귄발에서 우리 다리로 큰 동그라미를 그려줄 거예요. 어떻게? 자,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플리에 다시 올라오고 한 번 더 플리에 다시 올라오고. 옳지, 잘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엉덩이를 쭉 빼는 거 하나도 안 이쁘지요? 어떻게 해야 되지요? 내려갔다 쭉 내려갔다 쭉 올라오는 거 엉덩이 빼지 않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예쁘게 플리에 올라오고 플리에 올라오고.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두 번째 동작 아라베스크 배울 거예요. 아라베스크는 손을 멀리 위로, 아랫손은 밑으로 해서 다리를 쭉 올려줄 거예요. 어떻게? 쭉. 근데 움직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우리 움직이지 않고 쭉 버텨봐요. 자, 옳지, 잘했어요. 반대쪽도 한 손 위로, 밑에서 아래로 해서 다리 쭉 올려줄 거예요. 쭉. 옳지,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팔하고 다리랑 같이 해줄 거예요. 하늘을 우리 날아갈까요? 자, 어떻게? 하늘로 쭉 날아가. 쭉. 옳지. 자, 반대쪽도 한 번 더. 쭉. 옳지, 잘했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재밌는 음악에 맞춰서 발레 동작 해볼까요? 뾰로로. 앙바, 아나바, 앙호, 알라세코. 우리 배운 거 아라베스크. 반짝반짝. 반대쪽 아라베스크. 반짝반짝. 한 번 더. 앙바, 아나바, 앙호, 알라세코. 한 번 더 옆으로 아라베스크.
반짝반짝. 반대쪽 아라베스크. 반짝반짝. 우리 동그라미에서 아무 돌아볼까요? 자, 점프해줄 거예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반대로 빙그르르. 자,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우리 나비처럼 돌아갈까요? 자, 다시 처음. 앙바, 앙바, 아나방, 앙오, 엘라스티코, 아라베스크 함께 해줘. 쭉. 반짝반짝. 반대쪽 쭉. 반짝반짝. 앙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아참, 근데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스트레칭 꼭 하고 만나기로 해요. 안녕.